예, 할렐루야. 어딜 가나 처음 하는 건 굉장히 어색합니다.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 처음 만났을 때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웃기려고 했는데 너무나 어색해서 웃기지 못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임유환 전도사님은 아직까지도 어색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처음 하는 건 다 어색합니다. 예배자의 자리에 처음 나오신 분, 오늘 처음 나오신 분들 계신데요. 어색할 거예요. 교회를 다녀봤으면 조금 덜 어색한데 오늘 난생 처음 교회를 나와봤다, 아니면 정말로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때 과자 먹으러 교회 간 거 빼놓고는 처음 교회를 나와봤다 이러면 엄청나게 많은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언제 일어서야 될지 모르고 언제 앉아야 될지 모르고, 네, 지금 뭐 하는 거 성찬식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앉아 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어려운 것이 사람들이 기도를 하는 것을 하는데 기도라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앞에서 저 목사가 나와서 다 함께 기도합시다, 뭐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이러면 막 사람들이 중얼중얼중얼 기도를 하는데 과연 이 기도는 어떻게 하는 것일까 궁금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옆 사람 기도를 들어볼까 해서 용기를 내어 귀를 기울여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옆 사람 막 방언으로 알랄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으면 이제 더 미칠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교회를 미칠 것 같은 마음으로 한 달, 두 달, 세 달 다니다 이렇게 교회도 하늘대학교에 짬밥이 차면 순모임에 가는 거죠. 순모임에 갔는데 어느 날 순장이 오늘은 자매가 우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막 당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당황하고 있으면 보통 순장, 좀 지혜로운 순장은 아 그냥 내가 기도할게 이러는데 이렇게 챙겨주지 않고 마지막까지 다 쳐다보고 있으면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지 모르고 대충 얼렁뚱땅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뭐 이런 추억들 다들 가지고 있지는 않겠지만 많이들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창피할 필요 없습니다. 창피하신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예수님 시대에도 이런 기도의 어려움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다행이게 예수님 시대에 그냥 평범한 사람이 이런 어려움을 가졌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기도하는 법을 몰라서 예수님께 기도하는 법을 간청하고 있어요. 그게 오늘 말씀 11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안 읽었는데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이 제자들이 기도를 예수님께 가르쳐달라고 이야기하고 예수님께서 친절하게 기도문을 하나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기도문입니다. 뭘까요? 네, 주기도문이에요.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못 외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고 외우시고요. 근데 제가 하늘대학부 와서 주기도문을 몇 번 해보니까 아직도 개역판으로 주기도문을 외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개역 개정판이죠. 네, 개역 개정판이에요. 이거 보고 읽으면서 어떻게 달라졌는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조금 바뀌었죠. 네, 앞으로 순장이 나 기도할 줄 모르는데 기도시킨다 하시면 네, 당황하지 않고 성경책을 펼쳐들고 주기도문을 딱 외우면 끝. 네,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네, 순장들도 이 사람이 갑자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렇게 기도를 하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그 마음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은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도하라고 아주 정확하게 알려주신 거예요. 이 기도문을 가지고 조금씩 살을 붙여 나아가면 훌륭한 기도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의 내용을 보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평안을 간구하고 용서를 구하고 악으로부터 이길 수 있도록 승리를 선포하는 것이 바로 주기도문의 기도문입니다. 정말 쉽죠? 네, 쉽죠? 아멘? 네. <laughs> 근데 오늘 만약에 이 주기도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면 한 두 달 정도 계속해서 시리즈 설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지원 목사님이 지난 40일 새벽 기도 때 주기도문을 가지고 20일 동안 설교하신 적이 있으세요. 근데 오늘은 다행히 주기도문이 오늘의 말씀에 걸려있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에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알려주신 다음에 주기도문은 어떤 내용으로 기도해라 라고 말씀해 주신 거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비유를 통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그러고 나서 예수께서 아멘. 저는 이 비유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비유에서 우리를 뭐라고 비유하세요? 친구라고 비유하세요. 이 미국 사람들 흑인들이 많이 쓰는 농담 중에 예수님께서 흑인이었다라는 증거가 있다. 그래서 이런 농담하는데 왜 그런지 아세요? 예수님 성경 쪽에서 항상 헤이 브로 이렇게 부른대요. 네, 아무도 안 웃을 줄 알았어요. 네, 어쨌든 예수님은 우리를 어렵게 대하시지 않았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친구로 비유해 주셨어요. 하나님과 나의 사이를 친구로 비유한다는 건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나와 너무나 동떨어진 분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는 거예요. 특히 어른들 기도, 우리 대학부들만 있으니까 우리 멘토님들이 다 가셨죠. 네, 몇 분 계시는데 우리 젊으신 멘토님만 남았을 줄 알고 설교하겠습니다. 네, 어르신들 이렇게 기도하는 거 보면 때로는 굉장히 왜 저렇게 기도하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오 영광스러운 하나님 존귀하시고 거룩하시고 막 이렇게 기도하실 때가 있어요. 어느 목사님은 아직도 이렇게 목소리 깔고서 알렐루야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막 그런 기도문을 듣다 보면 하나님이 편안하게 느껴져야 되는데 이상하게 하나님이 멀리 있게 느껴지는 거예요. 거룩하다, 존귀하다 이런 단어들 뭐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도 지금 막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도 계실 정도로 어려운 단어입니다. 그런 두려움에 눌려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고, 그렇게 두려워하다 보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어렵고, 그 시간이 어렵다 보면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그렇게 메비우스띠처럼 뱅글뱅글 뱅글뱅글 돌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 이유 없는 공포감을 조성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우리가 공포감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친밀함을 느끼는 거예요. 친구, 하나님이 친구인 거예요. 친구라 부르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사람들은 오해합니다. 친밀한 것은 불경스러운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다들 예의를 지키고 듣도 보도 못한 단어를 사용하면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께서 이 뜻도 모르는 단어로 내가 기도하는 걸 원하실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단어가 과연 나의 마음을 표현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그들 어른들을 뭐 이렇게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그분들은 그 문화가 있고 그 세대에서 그렇게 기도해 왔기 때문에 그 기도문 가운데 그들의 감정이 묻어나겠죠. 근데 여러분들 또 어린이들 다 다르잖아요. 문화가 다른데 다른 문화로 기도하고 있다라면 어떻게 보면 불편함을 친밀함보다 더 많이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편한 분이 아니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친밀한 분이세요. 예전에 한 초신자 자매에게 제가 기도를 시켰어요. 제가 초신자인지 모르고 기도를 시켰는데 굉장히 당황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녕. 오늘 목사님이 기도를 시켜서 이렇게 기도하는 건데요. 반찬이 맛없는 것이 나왔지만 맛있게 먹게 해주시고 살이 찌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해맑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기가 무섭게 앞에 앉아 있었던 이 신앙의 짬밥의 선배가 막 뭐라 그러는 거예요. 기도를 그렇게 하니? 기도 똑바로 못해? 기도를 장난처럼 하는 거야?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순간 그 기도를 듣고서 잠깐 제 정신을 놓았어요. 제가 태어나서 들은 기도 중에 가장 멋있는 기도였거든요. 와, 제가 혼내는 자매를 말리고 이야기했습니다. 정말로 훌륭한 기도라고. 나는 너가 너무 질투난다. 하나님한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너와 하나님의 관계가 목사인 내가 봐도 너무나 너무나 질투가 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왜 질투가 날까요? 하나님하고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어렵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녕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여러분들 중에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면 기도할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되겠어요? 없잖아요. 네. 근데 그 친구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친밀함을 갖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하늘대학부 지체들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한국교회의 예배 문화가 너무 많은 고정관념을 만들어 놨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예배 고정관념에 취해서 은혜를 받지 못하고 하나님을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클럽에선 그렇게 노래하면서 뛰는 걸 좋아하는데 교회만 오면 경건하게 있어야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딱 각 잡고서 앉아 있는 거죠. 이제 클럽 가보면 각 잡고서 클럽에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문화를 즐기는데 교회에 오면 경건해야 된다. 헛된 경건이죠. 그 경건 때문에 각 잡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습으로 앉아 있다라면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실까요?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자식을 낳았는데 자식이 매일 아침마다 일어나면 여러분 방문 앞에서 무릎을 꿇고서 아버지, 어머니 일어나셨습니까? 이렇게 인사하면 기분이 좋겠어요? 기분이 안 좋죠. 친밀함이 느껴지지 않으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하시는 것, 우리를 창조하신 것, 우리를 부려먹으려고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나와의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제가 대학 보면서 느꼈던 거, 대학 보면서 결단했던 거, 하늘대학부 딱 보면서 생각했던 거, 대학부 예배는요, 우리 멘토님들이 와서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해야 돼요. 오늘 예배가 너무 좋았어요. 이게 아니라 왜 예배를 이따위로 드리세요? 이렇게 예배 드릴 정도로 자유를 가지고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하나님 앞에서 반응하면서, 내 삶으로 반응하면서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성인들이 볼 때 문제가 없는 대학부 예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처음 경배와 찬양이 한국에 들어왔을 때 모든 교회가 이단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일어나서 박수 치면서 드럼 쿵깡 쿵깡 하면서 찬양한다고 다 이단이라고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결국 한국의 예배 문화를 이끌어가는 선두주자에 서게 되었잖아요. 우리 하늘대학부 예배가 그렇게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요? 어떻게? 하나님께 친밀함으로 반응함으로써 더 친밀하게 나아감으로 그런 예배를 드림으로 정말로 세상 가운데 도전을 줄 수 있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에 나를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반응하면서 친밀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기 시작하면 바로 그게 경건의 새로운 뜻이 되는 거예요. 아멘? 네, 경건의 모양에 여러분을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자체가 경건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친밀한 관점으로 하나님을 대하기 시작하면 그토록 지겨웠던 기도의 시간이 즐거워지기 시작합니다. 그토록 안고 싶어서 미칠 것만 같던 예배의 시간이 즐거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된다, 기도가 답답하다, 찬양하고 있는데 자꾸만 안고 싶다 이러신 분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친밀함을 확인해 보세요. 어떻게 확인해요? 여러분의 기도의 모습을 확인해 보고 여러분의 마음가짐을 뒤돌아보면서 확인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중에 첫 번째, 기도의 첫 번째 단계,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해지지 않으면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친밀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놀라운 진리를 벌써 발견했어요. 기도하려면 먼저 친밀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친밀함만 가지면 되는가? 아니죠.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거기서 끝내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서 말씀하세요. 6절에서 7절, 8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절, 7절, 8절 시작. 내 친구가 여행길에 나를 만나러 왔는데 내놓을 게 없어서 그렇다네 할 때 그 사람이 안에서 귀찮게 하지 말게. 문은 다 잠겼고 나는 아이들과 함께 벌써 잠자리에 들었네. 내가 지금 일어나서 뭘 줄 수가 없네 라고 거절할 수 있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친구라는 이유만으로는 그가 일어나 빵을 갖다 주지 않을지라도 끈질기게 졸라대는 것 때문에는 일어나 필요한 만큼 줄 것이다. 아멘. 이스라엘 문화 중 손님을 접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손님이 왔는데 그냥 돌아가세요라고 이야기하면 굉장히 무례한 거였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밤늦게 손님이 찾아왔는데 너무 늦게 찾아온 거예요. 먹을 걸 줄 수가 없으니까 이웃집 친구의 집에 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깨워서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집에 손님이 왔는데 빵이 다 떨어졌어. 너네 집 빵 많은 거 다 아니까 빵 좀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말씀에 보니까 이 친구는 결론적으로 빵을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친한 친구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니라 뭐 때문에 준다고 그래요? 졸라대기 때문에 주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친구를 향한 친밀함만 가지고는 응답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한 가지가 더 있어야 되는데 뭐예요? 간절함이 있어야지 응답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기도가 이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밀함 속으로 나아가서 그 친밀함에 무엇을 더한다고요? 간절함을 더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11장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기도의 법칙이 바로 친밀함과 간절함이 만나는 것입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친밀함과 간절함이 만나야 한다. 아멘. 네, 대학생들 보면요, 대학생 커플들 보면 특징이 있고 요즘 대학 가서 정말 많이 느끼는 건데 만남에 있어서 굉장히 빨리 헤어져요. 만났다가 헤어졌다가 또 만났다 헤어졌다가. 왜 대학생들은 빨리 만났다 헤어질까? 이유는 간단하죠. 간절함이 없어서 그래요. 간절함이 없는 커플들은 절대로 오래가지 못합니다. 연애 못하는 분들, 나는 왜 연애하면 100일 만에 헤어질까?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들 제 설교 잘 들으세요. 오늘 설교에 답이 써 있어요. 왜 안 되냐면 내 만남에 간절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 여자를 만나면서 마음속에 여유가 있는 거예요. 나는 이 여자가 아니더라도 나를 좋아하는 여자는 세상에 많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남자를 만나면서 이 남자 말고도 나를 바라보는 수많은 남자들이 있다. 길거리에 지나가는 남자들이 날 쳐다보기만 하면 저 남자도 내 거, 저 남자도 내 거. 이렇게 간절함 없이 이 남자 저 남자 눈길을 흐리고 이 여자 저 여자 다 내 마음대로 될 것이다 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간절함이 없다 보니까 너무 쉽게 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100% 절대로 결혼할 수 없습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이 사람이 아니면 누가 나를 구원할꼬, 오직 이 사람 한 분이다. 이 남자가 아니면 나를 구원할 사람 이 세상에 없다. 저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딱 한 사람, 바로 그 사람이다. 이런 간절함을 가져야지만 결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젊어서 제가 아무리 이렇게 이야기해도 무슨 소리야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제가 확신하는데 나이가 차면 간절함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관계에서 원하시는 것 바로 간절함이에요. 십계명 첫 번째가 뭐예요? 바람피지 말라는 거잖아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간절함을 가지라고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기도의 법칙이에요. 기도의 법칙이에요. 내가 돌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그 길 하나를 놔두고서 하나님께 친밀함을 가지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법칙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축복하겠습니다. 간절함을 가지십시오. 아멘. 네, 성경에 모든 답이 다 써 있어요. 연애학교 이런 거 들으실 필요 없이 성경책만 열심히 들으면 연애에 성공하고 결혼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네, 연애에 실패하는 형제 자매들 집에 가서 오늘부터 통독 들어가시길 바래요. 네. 친밀함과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해라. 네, 두 가지 배웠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요. 예수님은 이어서 한 가지 기도의 태도에 대해서 더 이야기하시는데 9절에서 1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9절에서 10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구하는 사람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사람마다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사람에게 문이 열릴 것이다. 아멘. 이 말씀은 우리가 읽는 말씀 중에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고 두드리면 열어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말씀을 물어보면 보통 이런 부류의 말씀을 내가 제일 좋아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이 말씀 좋아하고 날마다 묵상하는데 이상한 것이 있어요. 나는 친밀하기도 하고 간절히 기도하기도 하는데 내가 구하는 것은 구해지지 않고 내가 찾는 것도 안 찾아지는 것 같고 문이라고 아무리 두들겨도 절대 열리지 않는 그런 현실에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게 살아갈까? 왜 그렇게 살아간다고 표현하는 것보다 왜 그렇게 느낄까라고 묻는 게 더 정확하겠죠. 오늘 말씀에 그것이 나와 있는데요. 11절에서 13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1절에서 13절 시작. 너희 가운데 어떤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또 달걀을 달라는데 전갈을 줄 아버지가 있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또 하나의 비유를 들어서 친밀함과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했는데도 응답되지 않는 것 같은 사람들의 이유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그 이유는 하나님의 무관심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하나님께 간절함을 가지고 구하더라도 내가 구하는 것이 내게 옳은 것이 아니면 하나님은 더 옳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요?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네, 여러분들이 자식을 낳아보면, 저도 자식을 안 낳아봐서 잘 모르겠지만 자식을 낳아보면 더 많이 느끼겠죠. 자식에게는 자식이 구하는 것이 만약에 아버지 한 2,500원만 주세요. 왜? 담배 한 갑 사게요. 이렇게 초등학생이 얘기하면 절대로 주지 않잖아요. 하나님 마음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 가운데 고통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게 고통을 통해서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에게는 아직 자식이 없어요. 네, 아이가 없다는 거죠. 있는데 뱃속에서 지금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나오진 않아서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서, 네, 저한테 조카가 있습니다. 제가 조카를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네, 저희 형 이야기를 많이 해서 제가 조카가 나오기만을 기대했어요. 왜? 나와봐라. 어? <laughs> 내가 받은 모든 한을 다 너에게 풀겠다. 조카가 근데 뱃속에서 나오자 그 모든 작전이 다 무너졌어요. 아이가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빠 엄마보다 제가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같이 살았는데 제가 맨날 안고 부둥켜 안고 키웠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같이 안 삽니다. 근데 방학만 되면 저희 그 수원에 있는 집에 올라와서 이제 한 2주고 3주고 있다가 내려가요. 그러면 제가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아빠 엄마는 이제 안 좋은 거 잘 안 사주고 아이스크림도 안 사주고 TV도 못 보게 하고 못 보게 하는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저는 사랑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다 해줘요. 해달라는 거. 애가 뭐 사달라고 해봤자 비싼 게 얼마나 비싸. 10,000원, 2만 원 하는 거밖에 없잖아요. 해달라는 걸 다 해줍니다. 그러다 이 친구가 저한테, 이 친구네요. 네, 조카가, 네, 수평적인 사람이에요. 네, 하나님의 마음을 닮았어요. 네. 이 조카가 저한테 비밀을 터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한테는 비밀인데 삼촌, 네, 이빨이 너무 아프대요. 그래서 제가 치과에 가자 했더니 지난번 엄마랑 아빠랑 치과에 갔다가 죽을 뻔했다는 거예요. 다시는 치과에 안 가겠대요. 그래서 삼촌은 전도사니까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 이러는 거예요. 제가 막 마음이 갈등하기 시작됐어요. 정말 기도로 날 수 있을까? 왜 낫지 못하게 하면 나는 무능력한 목회자가 되는 건 아닌가? 네. 막 갈등하다가 이제 지혜가 생겼어요. 네, 선한 거짓말을 해야 할 때가 있더라고요. 삼촌이 감쪽 같은 마술을 할 줄 아는데 어떤 마술이냐면 너의 이빨을 아프지 않게 하는 마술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건데 일단 너의 이빨에다 실을 감아야 돼. 그래서 실을 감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조카가 너무 순수해서 다 속는 거예요. 아, 벌리고서 이빨을 감는 거예요. 제가 문틈에 그 문에다가 이빨을 그 끈을 묶었어요. 그리고 삼촌이 이 문을 붙잡고 있을게. 이 문이 닫히면 너가 이제 아픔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어. 그러고서 제가 문을 하나 둘 할 때 확 닫았어요. 그 순간 엄청난 비명 소리가 들렸겠죠. 아! 이러면서 난생 처음 5살짜리 아이 입에서 그렇게 심한 말이 나온다는 것을 처음 경험했어요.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뭐 죽여버리겠어 삼촌.
그 말을 듣는 그 순간만큼 제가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내가 이 조카한테 이런 얘기를 들어야 하나. 하지만 네, 이 순간만큼은 나를 죽이고 싶겠지만 너가 나이가 먹고서 내 나이가 되면 이 고통에서 빨리 헤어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 삼촌이 고마울 거다 생각했어요. 물론 그 이후로 조카와 사이가 굉장히 좋지 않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사랑하면 그게 아픔을 줄 거라는 사실을 알지만 그걸 해야만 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도 그렇다라는 겁니다. 내 삶 가운데 더러운 죄악이 들어와 있고 더러운 또 죄를 구한다라면 하나님께서 그게 우리에게 고통을 줄 것이라고 알고 계시지만 그렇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통이 축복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칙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만큼은 고통으로 느낄 수 있어요. 그 순간만큼은 조카가 나에게 외쳤던 것처럼 죽여버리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결국 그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보면요, 하나님은 정말로 완전 고수예요. 왜 제가 고수라고 이야기하냐면 금요 부르심 때도 이야기했는데 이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사람이 예측할 수가 없는 방법으로 항상 이루어져요. 내가 예상했던 방법이 아니라 내가 예상하지 않은 방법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나타나는 기적들도 그렇잖아요. 진짜 멋진 이벤트는요, 뻔한 이벤트가 아니에요. 만약에 여러분 남자친구가 정말로 뻔한 이벤트, 요새는 막 그런 거 많이 안 하겠지만 케이크에다가 뭐 반지 숨겨놓고 막상 입에 먹으면서 이렇게 감동하는 척 하겠지만 이런 뻔한 이벤트 이제 감동 안 받잖아요. 습관적인 것들 감동받지 않잖아요. 근데 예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 나타날 때 제가 볼 때 완전 이벤트의 달인이세요. 사람을 위기로 몰아놓고서 마지막에 감동 딱 끝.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다라는 거예요. 네, 그게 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 인생 가운데 그렇게 감동을 주시는 분이세요. 이벤트의 달인, 그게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왜 이벤트를 해요? 여러분들에게 감동으로 말씀하시기 위해서 이벤트를 하시는 거예요. 때로는 여러분이 간절함을 가지고서 기도하는데, 친밀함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나를 버렸다라고 느끼지만 또 어떤 사람은 그 이벤트를 기대하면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되겠죠. 어떤 사람이 그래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절대로 버리시지 않는다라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게 포인트예요. 믿음을 가진 사람은 내 삶의 고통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기대함을 가지면서 기다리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로 그 믿음을 가진 설레임으로 가득 찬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말씀을 정리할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비유를 통해서 기도는 이렇게 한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첫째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가져라. 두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을 가져라. 세 번째는 항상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져라라는 거예요. 간절함, 친밀함, 간절함, 믿음, 이 세 가지를 가지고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정말로 간단해요. 제가 경험한 하나님, 제가 간증하는 하나님은 어려운 분이 아니세요. 적어도 제가 경험해 봤을 땐 그래요. 짧은 35년의 인생이었지만 35년의 인생 동안 하나님은 한 번도 복잡하게 제 인생 가운데 나타나신 적이 없어요. 친밀함과 간절함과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은 항상 단순하게 굉장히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나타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왜 어렵냐면, 물론 저도 어려운 순간이 있어요. 그렇게 어렵게 느껴질 때마다 내가 왜 어려워할까 그 이유를 물어보면 내가 이성의 잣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성의 잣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확실해요. 연애랑 비슷해요. 연인을 만날 때 내가 이해해 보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데이트해 보면 내가 그 상대를 이해해 보려고 하면 한 사람을 이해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요. 그렇잖아요. 내가 이 사람은 내 전공이야 이렇게 이야기할 사람 몇 사람 있어요. 저는 지금 결혼한 지 2년 반, 2년이 안 됐군요. 네, 1년 한 6개월 정도 지났는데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우리 최정현에서 이해되세요? 네, 대답하지 못하고 계세요. 네. 한 사람을 이해한다는 건 불가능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한다고요? 아니요. 하나님을 이해하면 이해하려고 달려들수록 우린 더 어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한 사람을 이해하려고 하면 어려운데요. 한 사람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쉬워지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면 어려운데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해결되는 겁니다. 너무 복잡하게 세상 살지 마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세상의 모든 진리가 단순하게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살아계시지 않는다고 생각되면 그 순간 나의 상황이나 생각, 이성 잣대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로 결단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정리하고 그 사랑을 보여주시는 놀라운 역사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형식적으로 기도하는 거 말고요, 정말로 하나님과의 친밀함 가운데 간절함을 가지고 그 사랑을 믿음으로 기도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숨겨놓은 이벤트들, 그 이벤트들이 하나 둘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 이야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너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 네. 그 하나님의 사랑의 놀라운 축복의 대로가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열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